혹시 글로우 웨딩 어때요? 남구청 대각선 맞은편 옛날 펠리체 웨딩 건너편 1층에 있는 웨딩샵. 소규모 웨딩, 소규모 행사, 소규모 돌잔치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고품격의 예식과 행사를 완성시켜주는 공간 같아요. 늘 지나치고 소문만 들었지 실제로 와본 건 이번이 처음인데 고급진 웨딩홀 같은 느낌이었어요. 식사는 더파티 뷔페가 함께 하는데요. 인원수에 맞게 총 70명까지 이용이 가능하다고 하니 대형 웨딩홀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에게 프라이빗한 느낌의 스몰 웨딩과 가족 단위의 돌잔치가 가능해서 육아맘들이 참 좋아하겠더라고요. 음식은 구성과 퀄리티 둘 다 좋았고 메인 음식뿐만 아니라 디저트와 후식 음료까지 잘 갖춰졌어요. 모든 행사는 음식이 좋아야 기억이 남는데 음식은 당연히 좋았고 공간이 주는 편안함과 고급짐이 좋았어요. 글로우 웨딩 북구점이 웨딩 전문이고 남구점은 웨딩과 돌잔치, 소규모 행사에 더욱 프로페셔널 하신 것 같아요. 돌잔치 준비하시는 분들 꼭 한번 방문하시고 문의해 보세요. 스페셜한 추억을 담을 수 있는 글로우 웨딩. 좀 마이게 않더라.